친구가 왔다고 해가지고, 저는 샤샤샤 입술만 바르고 가겠습니다. 입술 펌핑 시켜주는 그거에다가 색감만 살짝 이렇게 얹어주는 진짜 오랜만에, 이거 오랜만에 이 가방을 들었어요. 제가 대학교 들어갈 때 아빠가 처음 사주신 그 가방인데, 이게 원래 쇼퍼백이거든요? 근데 옆에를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왜냐면은 이제 쇼퍼백 사이즈가 너무 커서 잘안 들고 다닐 때도 있고, 이제 오래됐고, 약간 유행도 지난 것 같아서 계속. 장롱에 이렇게 장롱 신세로만 지내다가 좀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서 사각으로 들고 다녀보려고요. 좀 색다른 것 같아요. 너무 춥다. 일단 저는 가보겠습니다. 라면집인가봐 언니. <laughs> 어, 따뜻해. 아 너무 따뜻해. 오, 귀엽다. 오 그렇지. 아, 아 봤어 인스타로? 아니 넌다 신기해. <laughs> 위에도 소주 있어 언니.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봐봐. ちょっと。 너무 앙증맞아 잔동. 음. 오. 어때? 어 되게 달아 내 것도. 거의 시럽을 쏟아 부었어. 짠. 멀지만 짠. 나렇지내 건데 내건 되게 맛있다. 화이팅 아니야? 어 노래 너무 좋아. 붉음 같아. Drown instead. I've always wanted what it takes to fill this empty void inside. 살걸 그랬나? 그럼 위험한 게 그냥 like every night 원고 다행이다 그래도 있어서. <laughs> I lost hope you, to you. <웃음> <웃음> 이거는 제가 저번에 지나가다 본 건데 되게 사고 싶었던 그 강력분이에요. 로컬 농장에서 나는 강력분인데. 이게 지금 15.7%라고 써있잖아요. 이거는 계산대 앞에 있었는데, 저희가 밤에 배고플 때 다크초콜릿 한 조각씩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너무 귀여워서 안살 수가 없었어요. 지금 초콜릿이 마침 똑 떨어져가지고, 하나 비상으로 귀여운 거 사놨고 오빠 이거 어디서 온줄 알아? 왈라왈라 왈라. 네. 근데 내가 아까 웹사이트에 들어가 봤거든? 근데 이것만 전문적으로 하는 데요농장이 밀가루나 그리고 아저씨가 벨트 아니 농장이라 그래서 오빠 이게 오빠 이게 나는 이거 S를 못 보고 그냥 Small Family Farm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농장 이름이고 그리고 그 아저씨 벨트, 완전 큰 카우보이 벨트 차고 갔어. You know 아니? 아, 그건 당연히 나도 <웃음> 알지! <웃음> 오랜만에 백세주. 갑자기 추워지니까 이런 술이 먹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항상 냉동고에 넣어두는 자반 생선이고 오늘 사실 코리안 마켓에 간 이유가 이 꼬막 때문인데 꼬막 비빔밥을 해 먹을 거예요. 근데 이거는 꼬막만 있는 거고 얘는 꼬막이랑 골뱅이가 같이 있었어요. 그리고 어 이거는 깍두기 담글 거. 그리고 얘는 오뎅 남편이 추워지니까 또 오뎅국 먹고 싶다고 해 가지고 꼬치 이렇게 꽂아 가지고 먹을 거예요. 로키 형아 어딨어 형아 로키 형아 어딨어 형아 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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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키어퓨어 퓨리 퓨자아자아 퓨리 너무 힘들었다 그 k look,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o o k look, look, 자기가 이걸 올라갈 수 있는데, 엉덩이에 이렇게 손을 대주면 내가 도와준다고 약간 생각을 하는 모양인데, 아니지, 네가 가는 거지. 가보자, 다시 한번 가보자. 엄마, 엉덩이 들어줄게. 응, 가보자. 어우, 응, 가보자. 응, 가보자. 뭐가? 그니까 지금이 딱그 시즌이지. 어머 그 마차가 없다. 우리가 먹는 마차가 없네요. 무슨 티 있나 한번 봐야겠다. 오빠 이거 있다. 카와바 여기도 있네. 루키! Oh, 너무 힘들어 I know 루키야 벌써 힘들었어? Tired? Where's your costume? Right here, I'm wearing it. Oh, it What about the... Will you marry me? <laughs>